안녕하세요. 옥과 부동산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순창군 구림면 율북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순창 IC에서 15분 거리입니다. 매매가는 4,900만원입니다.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지대가 높아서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이며 가치 1544제곱미터입니다. 동남향으로 마을 외곽에 위치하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전기나 수도가 근접해 있어서 부대 비용이 적게 듭니다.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텃밭으로 추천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